오늘 좋은 장비들 랩에서 다 꼬라박은 것 같은데?
음, 딱 그 느낌임.
그러다가 다 죽어버려.
마지막, 맞음. 마지막 랩은, <laughs> 마지막 랩은 좀 어이없었어. 너무, 너무 무서워.
걔가, 걔가 고인물이었어, 그냥.
음.
너무 고인물이었어.
들어오면서 그냥 지향으로 긁더만 그냥.
아니, 그, 걔 위치 총, 렉 걸, 그 렉 걸린 순간에, 프리징 걸린 순간에 이렇게 총구 화염, 화염이라 해야 되나? 걔 어디 있는지 대충 봤는데 거기 왜 서 있나 싶었어. 근데 그냥 실력이 개쩔어서 거기 서 있어도 되는 거였어.
그냥 우리 소리 듣고 그 대기하는 거지.
그럴 수도 있.
음, 맞아.
<laughs> 거기서 내,
씨발 네 명이서 우르르
바로 하면
어,
몰려다니는데 씨발 그걸 못 들으면 병신 새끼지.
킹무튼 너무 무서워, 그냥. 아무리 세상은 넓고 미친놈은 많다치, 많다지만 그 정도 레벨까지 갈 줄 몰랐지. 찬이 있으면 찬이도 그 소리 했을 거야. 와, 저놈은, 저놈은 혼모노다 이랬을 거야. 교환비 개애자네. 영 대 사 아니야, 사실상.
돈 벌려면 랩 가는 건 별로 안 좋은 것 같아.
그냥 도끼돈으로 그 레덱스런 한 그런 것밖에.
리스크가 좀.
반동작 없애야 된다니까.
그건 반동작 이 거에 이 게임 망하게 하는 요소 중 하나가 될 거임.
그렇겠지.
중거리에서 까지 세비 안 돼요, 그냥 집탄율이.
오.
뭐 어떻게 이기라는 거예요?
지들이 scav scav 개 같다고 욕을 하면서 본인 본인들이 scav가 돼버리잖아.
반동작 진짜 없애야 돼.
어. 너 노잼 만든 요소 중 하나가 됨. 반동작은 진짜 어쩌라는 거야, 그거.
Waiting for player.
음흠. 근데 이제 그나마 신라 같은 희망은 그거지. 베타게임이잖아. 지금 모든 거를 사실상 지금 이게 공식 런칭을 한 게 아니라 다 테스트 단계란 말이지. 정상 이게 본 게임이었으면 그 정식 정, 정식 출시된 이후였으면 이게 절대 정상이 아니지. 어림도 없어, 어림도 없어. 소통 소총도 저번 시즌에 개사기였잖아. 자동 소총도.
그치? 어. 오케이, 스폰.
오케이.
오케이, 가자.
가자.
일단 데크라이트 털읍시다.
여기는, 여기 스폰했으면 당연하지.
아, 데크라이트 아니네?
응. 아니.
아, 여기 테크라이트 아니구나. 맞다. 올리고, 올리지, 거기는.
이데아구나.
어.
이대야.
이데아구나.
이대야.
이지야.
네?
<laughs> 조거리 형이 <laughs> 의문을 던졌다. 근데 형 지금 영상 찍고 있음? 아까 돌린다더니.
응.
아하. 어, 잡아, 잡아, 잡아!
오, 씨발.
잡아, 좌측, 좌측!
아, 씨발!
다운.
안 보여, 안 보여, 안 보여, 안 보여.
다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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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다운.
하나 더 있었어.
잡았어, 잡았어.
하나 더 있어. 하나 더 있어.
왼쪽, 왼, 아, 왼쪽, 왼쪽 복도에 뛰어갔어, 뛰어갔어.
일단! 다운, 다운, 다운! 잡았어.
아, 씨발.
아우, 씨발, 웃음소리.
출혈, 출혈.
와.
왜 이렇게 사악하노, 씨발.
개소름이네.
씨발.
<laughs> 소름 돋았다, 진짜로.
산채 온다. 나 여기 안쪽에서.
확인.
사무실 안쪽에.
나 왼쪽에 잡은 놈 뒤지고 있어, 지금.
아니, 벌써부터 이렇게 탄을 소모하면 안 되는데.
<laughs> 쉽지 않다.
그니까.
쉽지 않다.
일단 난 먼저 올라간다.
아, 오케이. 종건이 형이랑 합류해서 갈게, 나는.
경계도 할 거야. 오케이.
이렇게 나간다. 에스컬레이터. 확인.
뛰어갈게.
오케이.
<laughs> 와, 웃음소리 쌉소름, 진짜.
나 지릴 뻔했어.
<laughs> 이런 데 숨어있네, 이 친구야. 숨어있는 것도 아니었지, 사실.
그치?
응. 일단 난 입구 라인으로 푸시한다.
아, 뭐야, 올라갔어?
아, 올라왔어.
형이, 형들?
벌써?
확인. 뭐야, 좀.
나 여기 상자.
아, 상자? 확인. 올라갑니다, 나도.
나 아직 안 올라왔어?
나 그 좌측에 있는 거, 거기 추가 scav 있나 확인하고 거기 갔어. 시체도 확인해보고. 사이가나인 들고 있더라, 그 친구는.
음, 내가 내 걸렸다 방금.
오케이.
그래? 내 쪽에서 안 걸렸는데? 확인.
나 큰 상자방으로 간다.
어, 확인, 확인. 봤어, 봤어.
티크라이트 쪽은 아직 움직임 같은 건 없는 것 같고.
형, 테크라이트 쪽 입구 라인 쪽 가지?
응.
맞음, 맞음. 거기 맞음. 종건이 형이랑 나랑.
그래, 골조.
응.
아니,
골조 조심하래, 종건이 형이 형.
오케이. 씨발, 저번에 그것 때문에 진짜.
닌자였잖아.
디티 닌자. 규영이가 제이콥으로 가. 내가, 내가 그쪽, 그 에스컬레이터 쪽 갈게.
제이콥으로 갈까? 알았어.
오케이.
확인.
어, 나 렉인 줄 알았네.
입구 중간 일단 보이는 건 없다.
테크라이트 털었을 텐데, 지금.
반대쪽에서 오겠지. 테크라이트 털었으면 뭐.
그러니까.
제이콥 확보, 제이콥 확보.
육각홀 한번 봐줘. 봐줘.
카콜 한번 봐, 봐, 봐볼까? 잠깐만. 내가 배율이 없어가지고.
나 에스컬레이터에 엎어졌음.
잠깐만.
확인. 보고 봐. 뭐야? 훈영 교전이다. 훈영 교전이다.
잡았어, 잡았어. 테크라이트 쪽에 한 놈.
확인. 나 그러면 육각홀에서 그렇게 더 크게 돌아가 볼게, 훈영.
오케이. 이 새끼 뚠뚠이었던 것 같은데?
어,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뚠뚠이었어?
가자, 가자, 가자. 나이스.
오케이. 종건, 종건이 형 오고 있나? 오케이, 확인.
어, 언제 거기, 거기로 가냐?
예, 테, 그,
아, 중앙, 중앙으로 가.
나? 제이콥에서 돌아갔어.
일단 테크라이트에 잔류 남아있을 것 같으니까 좀 천천히 이동한다.
근데 규영이랑,
아, 확인.
오케이. 우리 육각홀로 이동.
오케이.
육각홀, 따니치.
하, 씨발.
저, 저격 포지션 한번 확인해볼게. 클리어, 클리어.
삼십사 렙. 칠십사엠.
아이고, 중렙이네. 어느 정도, 어느 정도 중렙이네.
무기 에이케이 칠십사엠에 백오십. 백오십는 이 테크라이트에서 먹고.
어.
육비이삼? 아니, 뚠뚠이도 아니었잖아, 씨발. Scav 백팩 때문에 좀 부피가 커져 보였나 보다.
아, 그 육 비 이삼이 그거 뚠뚠해 보이는 효과가 있음, 그러고.
응.
형, 현, 현씨.
그 시체. 빠삐용.
시체, 그,
어, 테크라,
빠삐용.
우리 에스컬레이터.
시체가 어디? 어, 우리 테크라이트 인근. 랜턴 비춰본다.
나머지는 뭐 딱히 챙길 그건 아니다. 지금 너네 랜턴 너희지?
랜턴 우리야.
네.
오케이. 확인했음. 여기.
형 안 보이는데. 아, 저기 있다.
이미 빤스에 넣었겠는데, 얘. <laughs>
음. 혼자였어? 예?
어, 혼자였어.
아, 혼자네.
먹, 먹을 거 다 먹어.
마님 뭐 들고 있었노? 뭐야, 뭐 있어? 아.
어, 내가 다 먹었어. 칠사엠에 그 백오.
하긴.
그래, 키바 털러 갑시다.
오케이.
아, 키바 털어야겠다, 이거. 육구이삼은 내가 가져갈게, 그러면.
어디 있어?
여기.
아, 오케이. 아, 진짜 어둡.
베어, 베어네, 베어. 어. 안 보일만 했다, 이거.
그럼 나하고 기영이하고 다시 육각홀로 가자.
응.
확인.
난 계속해서 그 입구 쪽 라인 확인할게.
조심해.
뭐야?
추가 계좌, 추가 계좌.
어, 어디야, 위치 어디야?
오, 씨발, 킬러 같은데? 저거?
킬러라고?
어, 몸에 존나 박았는데 그거 안 뒤졌어.
형 살아있어?
어, 살아있어.
걔 위치 어디야? 킬라.
킬러 위치 어디야?
그 뭐냐, 사무실, 사무실? 그 바이킹 건너편의 사무실.
파모. 바이킹.
그럼, 나 그럼 그 에스컬레이터로 바로 갈게.
예.
기영이 제이콥으로 가라.
제이콥으로 갈게. 그냥 견제 잘해줘야 돼.
오케이.
일 층에 있단 거지, 아무튼.
어, 일 층에 있어.
어, 일 층에 있다는 거임.
나 에스컬레이터 위치.
아, 어딘지 알겠다. 저거, 저거 말하는 거지. 더 네이션, 더 내셔널 저거 말하는 거지.
어, 내셔널, 내셔널.
아, 확인, 확인, 확인. 여기서 견제해야겠다, 그러면. 종건이 형 에스컬레이터 도착?
어, 그쪽, 그쪽 에스컬레이터. 제이콥 쪽.
확인.
나왔다.
나온다, 킬러 나온다.
아, 거기 있구나.
Changing mag, changing mag!
살아있어, 살아있어.
아, 알았어, 알았어.
잡았다, 잡았다.
Kill confirm, kill confirm.
나이스.
내가 가보서, 내가 가볼게.
진짜 다, 달달한데?
달달한. 갈렸어, 갈렸어, 지금 킬러 이거.
아, 그, 그 끝쪽, 입구 라인 쪽 끝쪽 왼쪽 거기 안에 있었군.
어, 여기, 여기. 랜턴 비추고 있는 곳 내가.
오케이. 나 거, 나 계속 여기 대기하고 있다. 빨리 파밍해.
어, 어.
오케이.
종, 훈형 내려와. 아이피.
파밍하고 브루탈 쪽으로 와.
오케이.
확인, 확인, 확인. 이거 일단 형이 가져가. 그 남은 거 내가 가져갈게.
아, 이거 무기 넣을 자리가. 무기는 그냥 형이 가져가는 게 낫겠다.
내려와.
이거.
내려와, 일단.
어, 내려가는 중이야.
내려와. 확인. 내가 가져가라고?
어, 무기는 가져가. 무기하고 탄창.
아, 아, 오케이. 확인, 확인. 얘, 킬갑 영이야. 우리한테 엄청 쳐맞았어.
아, 형이 어, 존나 때렸잖아.
어, 내가, 내가 존나 때렸으니까.
어. <laughs> 어. 아, 한번 치료했네. 우리한, 형한테 쳐맞고.
어.
됐다. 나머지 형 가져가.
오케이. 아, 잠깐만. 에이씨, 갑바 잘못 버렸다, 내 거.
에헤이.
아직 이상 없음?
랜턴 방금 비쳤어요? 종건이 형?
아니?
랜턴 본거 같아.
나 여기 있어.
고샨에 아니 그거 아는데 알긴 아는데 형 위치 현 위치 알긴 아는데 형 밑에 에스, 에스컬레이터 밑에 있지.
나 여기 있어.
누가 스트로 아니 그게 아니라 그래 형 형 밑에서 strobe 한번 깜빡하는 거 본 거 같다고 지금.
아니, 위에 있는. 아, 그거 scav일걸?
아 근데
방금 오른쪽 복도에 누구였는데?
방금 오른쪽 복 나 아니야? 나 지금 왔다 갔다 하고 있는데?
어, 키키 해봐.
Q E 아 저 나와서 할게.
아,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Q E Q E 오케이. 분량 챙겼나?
오케이.
아래 scav 소리 들리긴 했거든.
아 그럼 반, 아 광원버그야. 미안해. 광원버그다 이거. 광원버그다. 줌 땡기는 거. 형 scav 왼쪽 복도. 어 오른쪽 복도.
오케이. 규영이가 선두서.
우리 오른쪽. 이 건물 넘어요. 간다. 이 방 넘어거든?
나 내려간다.
어. Brutal. Brutal 들어간다.
오케이.
나 기반한다.
어 확인. Brutal clear. Brutal clear.
진입.
인인인.
오.
오.
아, 벽걸이는 없네.
어 spawn 안 하는 것 같아. 응. 에이케이 칠사인 사람.
칠사?
딱히 좋은,
나.
육십팔 탄창 여기 하나.
딱히 뭐 좋은 게 없네.
오케이. 아, 근데 자리가 없다.
응. 자리가 없나?
아, 그러면? 아, 이거 카, 카 버리고.
카 정도는 뭐.
어디 있는데? 잠깐만, 일단 여기.
저 끝에, 저 건넥 쪽에, 건넥 쪽에 있어.
오케이. 여기 좀 확인하고.
가가, 가는 왜 여기 있냐?
카? 내가 버린 거.
분영이 버림. 방금 분영이 버림.
그건 이 용량 별로 없어갖고 그냥 버렸어.
음,
네. 엠십사 이비알 법법지도 있다.
음.
오케이. 없다, 이제. 가자.
오케이.
어, 나 그냥 나가야겠다. 별거 없다.
그냥 이번엔 킬딸 제대로 쳤네.
킬다를 많이 친 거지.
음.
나가면서 조심해.
그래야지.
자갑차고 뒤질 거야?
뒤져야지, 뭐.
일단 경로, 경로상으로는 뒤져야지.
싸울 수 있는 거 우리?
어, 사우스.
어이.
아 맞네.
구석 clear.
Clear clear.
건네긴 딱히 없고.
확인. 박스 간다.
오케이.
어, 이제 걷는 소리 계속 들리네?
뭐야?
건소리.
잠깐, 잠깐, 들어온다. 유캐브, 유캐브, 유캐브! 아, 잡았다, 잡았다.
Nice, nice.
아, 잡았어, 잡았어.
오, 씨발.
아, 놀래라. 치료 좀.
오케이.
유캐브 아닌 것 같은데?
유캐브 아니라고?
유캐브야?
유캐브인가?
일반 scav가 저런 장비를.
잠깐, 확인해. 어, 저 장비 꽤 좋던데? 확인해볼게.
어.
아, 유캐브 아니네.
아니야?
유캐브 아니었어. 어, 아니었어.
여기, 여기 고산 쪽에서도 소리 난다.
후!
왜?
칠사임이네.
오야?
칠사임이네.
달달하고요.
가져가야지. 달달하고요.
고산 쪽 scav 있는 것 같아.
오케이.
오케이, 확인. 원 없을까?
하나 잡았고.
하나 더, 하나 더, 하나 더.
간다.
어, 쪽방. 이거 주소.
뛴다, 못 뛴다.
사살.
나이스.
Good care. 후방 없음, 후방 없음.
오케이. 잔탈 확인. 오버톱. 탄 아껴야 된다, 나.
확인.
사이가 안 해.
이거야?
버려. 어.
아, 잠깐만, 나 탄창 좀 가져올게, 저기서. 아까 뭐 다 못 가져왔어. 급해가지고. 아,
에이케이엠에스. 오우야.
에이케이엠에스, 나이스.
존나 위험했네.
개 위험했지.
음. 오, 씨피유를 가지고 있네.
잠깐만, 부먹 한번 써야겠다. 쪽방에 누구야?
쪽방?
잠깐만, 나무 가는데 지금 또 누가? 아, scav 들었다.
Scav, scav, scav.
잠깐만.
아야, 장갑차만 같아, 내가 보기에.
그니까 장갑차방.
아, 장갑차 방향. 확인하고 가야지. 저기 넘었다! 다운!
나이스.
Nice, nice.
확인해본다.
나 카페에 있을게.
오케이.
어, 뭐야? 형들, 형들. 칠사임 하나 또 나왔어.
왜, 왜, 왜?
칠사임 또 나왔어.
이용?
니 먹어.
나 자리 없어.
어,
자, 나도 자리가 없는데?
버려, 버려.
잘, 자리 있긴 한데.
아, 그러면, 아, 이거, 이거, 이렇게 하면 될 수도 있겠다. 헬멧 버린다. 오케이.
아, 씨발, 이거 피아르스탄이잖아.
어, 한 명 더 뛰어온다.
위치?
잠깐만. 장갑 잡아, 장갑 잡아.
아, 오케이. 아, 씨.
교전 중, 교전 중.
오케이.
계속 뛰어온다.
아, 경아, 나, 경아, 나, 경아, 나.
그냥 빠져. 기영아. 기영아, 빠져, 빠져, 빠져.
저, 쏘리, 쏘리. 뒤로 빠진다.
오케이.
Changing mag.
얘 명점 복도 있는 것 같은데, 형.
오케이. 그쪽으로 flanking 할게.
오케이.
뒤로 빠진다.
사살.
나이스.
Good kill.
가자.
빠져, 빠져, 빠져.
가자, 가자, 가자.
이거 빠르게 빠져야 된다, 이거.
어, 가, 빠르게 가겠다. 느낌 안 좋다, 이거. 아, 그냥 끌, 끌지 말 거야. 너무 끌지 말 거야. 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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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가.
지금도 안 늦었어, 우리.
어, 오른쪽으로 바로, 바로 빠져, 그냥.
파밍 꿀인데?
어, 씨발, 박스.
뭐야, 뭐야, 뭐야.
아니, 아니, 아니.
아, 어, 온다, 온다, 온다. 형 먼저 가. 날 리어, 체력 달려. 리어건 할게.
스태미나.
아씨, 미친 그 세 마리가 더, 세 마리가 그쪽으로 달려오냐.
제, 다시 재생된 거지 뭐.
응.
그지? 젠된 거겠지?
추가, 스- 어, 추가 스폰이지.
시간 지나가서. 어. 아, 여기 열려있지?
잔탄 확인.
여기 열려있지?
어, 오버핑.
내가 나갔어 방금.
후방 없음, 후방 없음. 가, 계속.
컨테이너 위에 확인.
확인.
외부 확인한다, 바로.
잠깐만, 나 잔탄 확인 좀.
Scav. 사살.
교전, 교전. 한 명 더 있어. 소리 들린다.
어우, 칠사유다.
어우. 한 명 더 있, 더 있던 것 같은데, 소리가.
어, 저 올라간다, 올라간다.
아, 저기 있다. 경, 경사, 경사로, 경사로.
와, 아스발이네?
어, 뭐야? 잠깐만. 형, 저거 죽여. 필그림이야.
오케이. 사살, 사살, 사살.
사살, 사살.
응, 아스발 좋았다.
그, 감시해. 오른쪽 뛰어갈게.
오케이. 둘이 오른쪽으로 뛰어갔죠? 나 경사로 간다.
아니, 경사로에 그거. 경사로 훈영. 오른쪽 나, 나 혼자 갔어. <laughs>
그래, 그래?
어, 반응, 반응 속 죽여주네, 진짜. 형, 죽여! 필그림이야, 저거.
그 인더 조용하게 파밍했는데?
그러니까.
어, 나름 행복하게. 그래, 이거 한 명 더 있었다니까, 이거 소리가.
음.
나는 여기 아래 경사로 감.
예. 어, 예. 형, 필그림 내가 가져가도 될까?
어, 가져가, 가져가.
Thank you.
아, 아니구나.
아니, 그, 이제, 왜 우리가 뚠뚠이를 판단하는 기준이 그거잖아. 가방을 큰 거 메고 있냐, 방탄복을 좀 두꺼운 걸 입고 있냐, 그거잖아.
그렇지.
음.
가방이 큰 거야. <laughs> 쓱 지나가는데.
그러니까.
어, 저, 유저, 저기 나타나면 유저는 아닐 텐데? 하고. 뭔데? 필그림 scav. 나간다.
씨발, 스코프로,
저기 자, 자주 나오더라. 필그림.
아, 그래? 그래? 음.
스코프로 보는데도 존나 <laughs> 커다래, 씨발.
어. 무슨,
난 탈출 지점으로 가는 중.
오케이.
어, 형 봤어. 헐, 막판. 이게 막판인가, 이거? 혹시?
막판이지.
어.
오케이.
어.
후.
어. 어, 막판 달달하, 달달하다.
<laughs> 마지막 필그림까지.
완벽.
형 scope 달고 있었어 근데? 아, 엠원에이였지?
응.
형 저거 죽여! 필그림이야!
막판은 지금부터.
평평.
인터 한 번 더 돌아.
응?
인터 한 번 더 할까?
그럼 인터 한번 하고 막판인가?
아,
그게?
음.
그래, 한 판, 인터 한 판 더 하자. 막판으로.
오케이.
오케이.
어우, 육 킬에 유저 하나, 킬러 하나.
난 평범하게 했어.
그 여자는 너무 불쌍하다.
<laughs> 테크라이트
삼십사, 삼십사씩이나 처먹어놓고 그냥 modding하는 칠사입니다니. 진짜.
modding 안 한 칠사엠? 그냥 땡 칠사엠?
아, 땡칠사엠에 그 side dot 오케이피인가? 그거 하나 달고 왔어.
어휴,
나도 칠, 칠사엠 자체가 그냥 균형이 잘 잡혀있는 총이라 가지고 나도 가끔 도트만 대충 올리고 다닐 때 있긴 해.
어휴, 무지리노.
아, 그래도 핸드가드에 레이저도 좀 달고 오지.
아니, 그래 소음기 소리가 안, 안 들려가지고 내가 후령 교전 중하고 바로 뛰어간 거거든. <laughs> 근데 그런, 그런 친구였을 줄이야.
아.